야곱은 형 에서가 사백 명을 이끌고 온다는 소식을 듣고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는 두 무리로 가족과 재산을 나누고 밤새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얍복강 나루터, 그곳에서 그는 어떤 사람과 씨름했습니다. 날이 새도록 씨름한 끝에 그는 허벅지 관절이 부러졌지만 놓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 밤 야곱은 하나님과 싸워 이긴 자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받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형 에서와 마주한 야곱. 그는 땅에 일곱 번 절하며 나아갔고 에서는 달려와 그를 안고 울었습니다. 그들의 만남은 두려움이 아닌 눈물의 용서로 이어졌습니다. 야곱의 딸 디나는 세겜 땅의 여인들 가운데 나갔다가 세겜이라는 사람에게 욕을 당했습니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는 분노하여 그 성을 칼로 멸하고 남자들을 죽였습니다. 야곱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 내가 네게 나타났던 그곳으로 가서 제단을 쌓으라. 야곱은 모든 가족과 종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중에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라. 그들은 베델로 올라가 제단을 쌓았고 하나님은 야곱에게 다시 나타나 네 이름은 이제 이스라엘이라 불릴 것이며 열국의 아비가 되리라 하셨습니다. 베델에서의 회복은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금 굳건히 세우는 시간이었습니다.